물이 끓잖아요. 99도도요. 뽀글뽀글 안 그래요. 딱 100도 때 뽀글뽀글 이릅니다. 혹시 이 자리에 자신의 인생에 들어서 가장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거둠의 때가 멀지 않은 거예요. 다윗은요, 왕이 되기 직전이 가장 사울이 괴롭혔어요. 요셉은요, 총리가 되기 직전이 가장 감옥에서 시련을 겪었어요. 중요한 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상을 성실하게, 일상을 주님의 일 하듯 하라는 뜻이에요. 집에서 설거지를 하든 밥을 먹든 공부를 하든 그건 다 예배예요. 여러분 각자 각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축복의 씨앗을 같이 받게 된 사람들입니다. 반드시 축복의 통로가 될 겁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마다 고난은 있어요. 심음의 때, 자람의 때, 이파리가 나오는 때, 그때마다 고난은 있어요. 그러나 때를 따라 그분이 도와주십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뿌린 대로 거두는 거예요. 일상을 성실하게, 오늘을 성실하게, 내일에 대해서는 설레임으로 나아가면 풍성한 수확의 때가 옵니다.